안녕 여러분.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직선 첫 번째 시간에 직선의 방정식 찾는 수업을 했지요. 이제 직선이 막 두 개, 세 개 있어요. 얘네들 사이의 관계를 볼 거예요. 위치관계 말이에요. 이 직선의 위치관계는 크게 세 가지가 있지요. 이렇게 하나 그어볼게요. 얘를 복사해. 그 다음에 붙여넣어. 그럼 하나가 더 생겼어요. 얘를 이렇게 옮겨볼게요. 자, 얘네들은 어때요? 평행하죠. 자, 평행할 때가 있습니다. 이 평행한 직선은 어떤 식의 관계로 파악할 수 있느냐? 두 개씩 써볼게요. 얘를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할게. 두 번째 거는 y는 mx 플러스 n 다시라고 할게요. 뭐만 바뀌었어요? 아, y절편만 바뀌었습니다. 자, x축, 잠깐만. X축을 그리고, 그 다음에 y축도 그리고, 해가지고 원점, 이렇게. 뭐만 바뀌는 거야? 얘가 n이고, 얘를 n 다시라고 합시다. Y절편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기울기는요? 똑같아요. 기울기는 똑같고요. Y절편만 다르면 평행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얘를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다가 따랐어. 어이, 그럼 겹쳤네? 그 다음에 y절편은 어떻게 돼요? 똑같죠? 이렇게. 그지? 둘 다 같으면 어떻게 된다? 일치한다. 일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평행할 때, 일치할 때. 두 가지 했지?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뭐요? 나머지 하나는, 자, 나머지 하나는 얘를 돌려 돌려. 자, 기울기가 달라졌어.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어떻게 돌리든 간에 평행만 아니면 어떻게 돼요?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어디서 만날지 모르겠어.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계속 만나죠. 만나는 점이 생기지, 그지? 이렇게 만나요. 돌려 돌려. 그런데 이 만나는 것 중에서 이 경우 얘만 따로 떼가지고 이렇게 수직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두 직선은 어떤 관계를 띠냐면 m-n-라고 해볼게요. 수직이 되잖아? 아, 그러면 얘는 기울기끼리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기울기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온다? 그럼 얘는 뭐다? 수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수직인 경우에 둘은 같은 거지. 그 중에서 특수한 경우만 빼는 거야. 자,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기울기가 서로 다르면 한 점에서 반드시 만나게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렇게 y에 대해서 정리된 형태에서 비교한 거고, 기울기와 y절편으로. 자, 한 변으로 몰아서 직선의 방정식 형태일 때는 어떻게 비교하느냐? 평행하다 그러면 A-분의 A, B-분의 B, 이거 A와 B, X와 Y의 계수의 비율이 같은 거지, 그지? 그리고 절편의 비율은 다른 거고, 이러면 평행이 돼요. 그죠? 얘는 같고 얘는 달라요. 근데 셋 다 같아져 버리면 비율이, 그지? A-분의 A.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4x 플러스 6y 플러스 8은 0이랑 2x 플러스 3y 플러스, 자, 예상되죠? 4. 이러면 어때? 얘는 일치하는 거야. 일치야. 왜냐하면 여기다가 곱하기 2를 때려버리면 위에 식과 같아져 버리잖아. 그지? 네, 비율이 같은 거거든. 이러면 A, B, C, A-분의 A, B-분의 B, C-분의 C 어때요? A-분의 A, B-분의 B, C-분의 C 다 2 나오잖아요. 그지? 이러면은 얘는 일치한다. 알겠죠? 일치해요. 근데 여기서 이 C만 뒤틀렸어. 어떻게? 플러스 7 이래버려. 그러면 얘는 어때? 비율이 달라져 버렸지. 그지? 그러면 얘는 곱하기 2에도 14가 되니까 일치하지 않아서 얘는 평행이다. 평행. 평행이야, 평행. 됐어요? 근데 애초에 얘랑 얘랑 비율이 다르면 기울기가 다르다는 얘기니까 이럴 때는 한 점에서 만난다. 됐어요? 그 다음에 수직인 경우. 수직인 경우는 기울기 곱해서 0이라 그랬잖아요. 그지? 아니, 0이래. 마이너스 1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를 찾아보자. 얘는 이항하면 마이너스 ax 되고 b로 나누면 마이너스 b분의 a. 얘 기울기가 요거거든. 얘는 똑같겠지? 마이너스 b-분의 a 다시. 자, 얘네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bb 다시 분모는 a는 aa 다시. 요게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죠? 양변에 bb 다시 곱해서 aa 다시는 마이너스 bb 다시. 이항하면 aa 다시 플러스 b b 다시는 0 이렇게 되지. A끼리 B끼리 곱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더했는데 0 나와? 그러면 수직입니다. 됐어요? 이렇게. 이게 다요. 위치관계야. 세 가지 뭐라 그랬지? 정리. 평행, 일치, 한 점에서 만나는데 그 중에 특수한 경우보다 수직. 이거 반드시 외워야 돼, 여러분들. 이거 되게 많이 나와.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온다. 또는 계수끼리 곱해서 더하면 0이 나온다. 그죠? 사실 얘가 제일 많이 나와. 제일 많이 물어보고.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 새롭게 하는 거니까. 이거 중학교 때 했잖아. 요거, 요거, 요거. 그지? 직선의 위치관계.
헤헤. 자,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해. 아, 여기서 많이 헷갈리더라고. 자, 두 직선이 있어요. 직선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직선의 교점이 존재해. 교점이 존재할 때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그려보자. 그러면 이 교점이 생기겠지, 그지? 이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됩니다. Ax 플러스 by 플러스 c 플러스 k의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의 두 식, 식 하나, 직선 하나, 직선, 네. 직선 1, 직선 2에 대한 식이 들어가고요. 거기에 플러스 k라는 상수를 붙여서 식을 하나 만들면 이 k 값에 따라서 이 직선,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생기겠죠. 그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하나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중에서 뭐 문제가 나올 때는 k 값을 정해주겠지. K가 2인 뭐 이런 직선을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 찾으면 되겠죠? K 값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 거야? K에 따라서 이 직선이, 잠깐만, 가운데다 놓고 또 빙글빙글 도는 거야. 그지? K가 변하면서 이렇게 돌면서 K가 변하는 거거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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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빙글 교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돌면서, 어이씨, 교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돌면서 빙글빙글빙글빙글 이렇게 됐어요? 끝. 여기까지.